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나혼렙 어라이즈 알리시아 관련된 스킬 그리고 장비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투자가 되다 보니까 어느샌가 차인보다 <laughs> 전투력이 더 좋아졌는데, 아무튼간에 요 알리시아 과연 어떻게 이제 장비 세팅을 하면 좋은지, 스킬은 어떤 걸 올리면 좋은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무기는 어떻게든 전용 무기를 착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얻으셨다면 무조건 전용 무기는 있으셔야 됩니다. 이유는 차인이 이제 보시게 되면 전용 무기 쓰게 되면 코어 공격력 피해량이 올라가게 되고, 얼음 공격 효과 시 원래는 이제 보호막만 씌워주는 건데 그것 플러스 20초간 수속성 피해량도 올라가기 때문에 데미지를 더 우겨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제 전용 무기는 있으셔야 되는 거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뭐 전체적으로 5렙씩 다 뭐 찍어주시고, 그 이후에 이제 핵심은 겨울 폭풍이죠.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이제 거의 <laughs> 제자리에서 미친듯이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반드시 있어야 되고, 이게 얼음 갑옷 효과도 적용되면서 30% 확률로 빙결도 주기 때문에 정말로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선적으로 올려주시면서 뭐 추가적으로 이제 서포터 스킬이라든지 궁극기도 이제 빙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되게 좋고, 요 서포터 스킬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성진우에게 얼음 갑옷도 부여하고 첫 타격 적중 시 이제 빙결 효과를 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되게 좋죠. 그리고 빙결을 시킨다는 것 자체가 되게 이득이라 가지고 그래서 좋습니다. 그리고 얼음갑옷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보호막도 씌우는데 해로운 효과도 제거를 시켜요. 그래서 얼음갑옷 자체가 되게 나쁘지 않은데, 앞서 이야기했던 이제 전용무기까지 끼게 되면은 수속성 피해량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 스킬은 그렇게 해서 올려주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티팩트는 좀 고민이 되실 텐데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차인하고 거의 똑같이 올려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요 가죽, 그 다음에 이제 흑사자 둘둘 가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가죽 4세트로 가주셔도 되고, 또는 이제 저처럼 흑사자 4세트로 가주셔도 되는데, 가실 때 주의사항은 잘 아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뭘 가든 간에 치명타는 50%를 맞춰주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장비가 지금 없어서 어쩔 수는 없었는데 요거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이 아니고 치명타 피해로 껴주셔야 됩니다. 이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치명타 피해가 붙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바꿔주고 싶은데 사실 이게 바꿔주는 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무리 그래도 주인공이 더 좋은 걸 끼고 있어야 되는 건 맞다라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걔 중에 주인공보다 차인 장비가 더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간에 그 부분 좀 신경 써주시면 되고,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차인처럼 이렇게 붉은 눈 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베이모스 껴주셔도 되고, 아니면 뭐 해골 껴주셔도 되는데, 사실 제일 좋은 거는 7옥이에요. 7옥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문제가 수속성 피해 7옥이 없어요. 이 이제 장신구 장착할 때는 또 팔찌가 문제죠. 팔찌가 이제 속성에 따라서 이제 바뀌게 되는데, 여기 이제 수속성 피해가 하필 지금 없어요. 7옥이. 얘가 끼고 있어요. <laughs> 서주가 끼고 있어가지고. 근데 서지우가 껴야죠. 서지우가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나중에는 이제 7호로 바꿀 예정이지만 당장에는 이제 데미지를 증가시켜 줄 수 있는 걸로 이제 바꿔준 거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장신구는 치피증이 많이 붙는 거 위주로 해가지고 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렇게 이제 치피증 붙어 있는 걸로 이제 잘 껴주시면 이게 지금 나쁘지가 않아요. 치피증 붙었고 마력 소모량 감소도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붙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좀 그렇죠. 아무튼 간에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세팅을 해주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세팅 잘 해주시게 되면 확실히 잘 이제 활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활용해 봤는데 이제 켈베로스가 진짜 많이 어려웠었는데 켈베로스 진짜 많이 쉬워졌고요. 진짜 많이 쉬워졌고, 그리고 수속성 또 필요한 데가 여기잖아요. 여기가 제가 막 시간이 간당간당했었거든요. 라이칸이 되게 좀 간당간당했는데 요렇게 조합하고 나니까, 아이고 지금 안 되네. 조합 자체는 이거 이제 차인 빼고 엠마로랑하고 서지우하고 이렇게 알리시아 3명 넣었더니 되게 빨리 또 클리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컨텐츠 진행하는 데 있어서도 되게 좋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제 뭐 지금 당장은 이제 비속성이긴 하지만 요런 이제 부분에 있어서 시간의 전장 관련돼서 연습 기간이다. 또 비속성이구나. 아, 차인이 짱 먹겠구나 또. <laughs> 뭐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뭐 챌린지 여기에서도 이제 뭐 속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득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속성별로 이제 딜러들은 있으면 다 좋게 좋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키우시게 되면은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알리시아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